안녕하세요, 여러분. AF CAR REVIEWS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차, 바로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엑스 칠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에스유브이에 대해 꼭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다루겠습니다. 스펙, 독특한 기능, 가격, 그리고 디테일한 외부 및 내부 살펴보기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는 저희의 솔직한 의견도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친구들에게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은 정말 중요하니까요. 이천이십육 케이엑스 칠은 대담하고 현대적인 외관으로 같은 급의 SUV 중에서도 눈에 띕니다. 전면부는 세련된 그릴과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측면 라인은 부드럽게 흐르면서도 근육질의 디자인으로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연결되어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외관 전체가 현대적 에스유브이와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공간이 넓고 편안하며 첨단 기술이 가득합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디지털 계기판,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시트는 편안하고 앞뒤 좌석 모두 충분한 legroom을 제공해 장거리 운전도 즐겁습니다. 특히 케이엑스 칠은 ambient light와 프리미엄 소재 등 세심한 실내 디테일이 돋보이며 가격 대비 훨씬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엔진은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고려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부드러운 주행감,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다수의 에어백 등 안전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경쟁력 있게 책정되어 있어 기능 대비 뛰어난 가치를 제공합니다. 솔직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케이엑스 칠은 디자인, 기술, 안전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로서 인상적입니다. 고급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면서도 가격 부담이 적어 SUV 구매를 고려한다면 반드시 시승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친구들에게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AF CAR REVIEWS 영상에서 또 만나요.